우리가 지금 마가복음 5장 함께 공부를 시작했는데 지난 시간에 부정한 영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영과 혼에 대해서, 거듭남에 대해서 여러 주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다음 내용은 소녀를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고 또 병든 여인을 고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먼저 본문 말씀, 오늘은 마가복음 5장 21절부터의 말씀인데요. 마지막 절까지 함께 본문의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다시 건너편으로 건너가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분께로 모였고 그분께서는 바닷가에 계시더라. 보라, 회당의 치리자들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그분을 보고 그분의 발 앞에 엎드려 그분께 크게 간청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어 누워 있사오니 원하건대 오셔서 내 딸에게 안수하사 그녀가 낫게 하소서. 그러면 내 딸이 살겠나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와 함께 가시더라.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따라가며 그분께 몰려들더라. 25절부터입니다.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던 어떤 여자가 있었는데 그녀가 많은 의사에게 많은 일들로 고통을 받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나 조금도 좋아지지 않고 도리어 더 심해지던 차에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밀려드는 무리 가운데서 뒤로 들어와 그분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그녀가 이르기를 내가 그분의 옷에만 손을 대도 온전하게 되리라 하였기 때문이더라. 즉시 그녀의 피 나오는 근원이 마르매 그녀가 자기가 그 역병에서 나은 줄을 몸으로 느끼니라. 예수님께서 즉시 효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스스로 아시고 밀려드는 무리 가운데서 돌이키며 이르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이르되 무리가 주께 몰려드는 것을 보시면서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하고 말씀하시나이까 하되 그분께서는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거늘 그 여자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고 두려워서 떨며 나와 그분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그분께 아뢰니라.
그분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온전하게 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역병에서 놓여 온전할지어다 하시니라. 35절부터입니다. 그분께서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의 치리자의 집에서 어떤 이가 와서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시나이까 하거늘 예수님께서 그의 말을 들으시고 즉시 회당의 치리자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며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는 아무도 자기를 따라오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의 치리자의 집에 가사 소란한 것과 슬피 울며 크게 통곡하는 자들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렇게 떠들며 슬피 우느냐? 이 소녀는 죽지 않았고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분을 비웃더라. 그러나 그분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뒤에 소녀의 아버지와 어머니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고 소녀가 누워있는 곳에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고 그녀에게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이것을 번역하면 소녀야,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라는 뜻이라. 소녀가 즉시 일어나서 걸으니 이는 그녀가 12살이었기 때문이더라. 그들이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그분께서 그들에게 엄히 명하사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하게 하시고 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명령하시니라. 아멘. 예, 본문 말씀인데 조금 길기는 해도 어떤 내용인지 대략 다들 이해는 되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내용의 그 공부 들어가기에 앞서서 혹시 읽으시다가 혹시 눈에 띄는 부분이 있거나 좀 뭔가를 생각나게 하는 부분이 있으셨는지요? 다들 표정이 주무시는 표정들이십니다. 혹시 오늘따라 이 성경을 읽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눈에 띄더라, 뭐 이런 게 있으십니까?
네.
예, 있으신 분이 계시네요. 어떤?
전혀 그동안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이었는데 여기 파란색으로 돼 있죠.
예.
12살이었기 때문이더라.
예.
네, 무슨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12살에 무슨 의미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네네.
또 앞에서 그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몇 년 동안 앓았다고요?
12년.
12년 동안 앓았다 그러는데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 뭔가 의미가 담겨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이 두 사건이 서로 다른 사건이 아니라 연속적인 사건이거든요. 하나의 사건 속에 이렇게 두 개가, 그러니까 하나의 이야기 중에 두 개의 사건이 함께 병행되는 그런 내용이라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졸지 않았다는 뜻이시네요. 예. 혹시 다른 분들은 뭐 이렇게 있다가 뭐 이렇게 생각나는 부분이 없으셨습니까?
혹시 예수님의 12 제자와 이스라엘의 12지파,
아무래도 그게 떠오르죠?
예, 이거하고 관계가 없으면 저 말씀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 예. 굉장히 단정적으로 주님께 1대1로 뭔가 레슨을 받으신 듯한, 예.
예, 단정적으로 성경이 그거를 가르쳐 주니까요.
아마 그 12이라는 숫자가 성경에 자주 등장하고 의미가 있죠. 예. 이스라엘의 12지파, 구약시대에는 12지파, 신약시대에는 12제자. 예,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숫자죠. 예, 그래서 아마 이스라엘에 관한 말씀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스라엘이 병들어 있다, 내지는 이스라엘이 죽어 있는데 살려내신다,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 또 다른 의견은 없으십니까? 예. 일단 예, 오종택 형제님이 약간 0.2초 빠르셨습니다.
주님께서 꼭 이렇게 선한 일을 하시고 또 알리지 못하게 하시는 경우가
예. 입단속을 시키시는 그런,
예, 예. 이번 경우도 또 그렇게 하셨는데 거기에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 건지 참 궁금합니다.
그렇죠. 뭐 이유가 없으시지는 않으시겠죠. 예. 그리고 또 어떤 때는 알리게 하시고 또 어떤 때는 알리지 말라고 하시고 뭐 그렇게 하거든요.
혹시 바리새인들 눈치를 보느냐고 그런 거 아닌가요?
뭐 주님께서 뭐 굳이 눈치를 보시진 않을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이혜경님.
같은 저도 왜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하게 하시는지 알지 못하게.
근데 알지 못하게 한다고 해서 소문이 안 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죽었던 아이가 살아나는 것을 그 장례에 참여한 사람들이 다 확인한 사실이기 때문에 저 소문이 안 날 수는 없거든요. 근데 과하게 나지 않도록 단속하신 것은 아니겠는가. 가버나움이 상당히 번성한 도시인데 거기서 소문나면 예루살렘까지 소문이 날 거고, 그러면 예수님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달려올 거고, 예수님은 정해진 시간에 맞추어서 십자가에 달리셔야 되는데 일을 그르칠 가능성이 있으니까 아마 그 속도를 제어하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럼 해하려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 아니에요?
바리새인들 중에서도 이제 뭐 모든 바리새인이 해하려는 건 아니겠죠. 예, 좀 더 적극적인 사람들이 그렇게 하겠죠.
그리고 또 제가 이번에 뿐만 아닌데 제가 지난번에 잠깐 설교했었는데 좀 제가 좋아하는 구절인데요.
예, 예,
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명령하시는데
예. 요즘 먹방이 또 유행이죠.
예, 아니 저런 굳이 그냥 굉장히 좀 놀라운 일을 하셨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근데 그거를 명령하셨잖아요. 먹을 것을 주라고.
예, 그렇죠.
굉장히 세심하시면서도
음,
그런 거를 이렇게 그것까지가 다 그러니까 살리시는 것뿐만 아니라 먹이시는 것까지 이렇게 챙기시는 그 모습이 그전에 제가 되게 좋아해갖고 그때 저기 선생님 안 계실 때 설교할 때 <laughs> 주로 먹는 거에 중요성을 그래갖고 예, 그래서 저는 저게 참 좋은 저 구절을 좋아합니다.
음, 음, 예. 먹는 것에 많은, 네.
예.
그렇죠. 사실은 뭐 그냥 뭐 살아났으니까, 그리고 아파서 그동안 제대로 못 먹었으니까 먹을 것을 주라는 것이 어찌 보면 그냥, 근데 사실 성경 말씀 하나하나에 아무 의미가 없지는 않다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도 좀 묵상해 볼 만한 그런 내용일 수 있겠습니다.
박사님, 저기 질문이 있는데요.
예, 예, 예,
그 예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실 때도 세 제자를 데리고 가셨는데 이번에도 지금 세 제자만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데리고 아무한테도 알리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예. 그렇죠. 예.
무슨 의미가 있나요?
굳이 세 사람만 따로 선별을 해서 그 세 사람들만 목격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또 하시는데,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변화산 가셨을 때도 그랬고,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도 그 세 제자가 언급이 됩니다.
기도하시나요?
그렇죠? 예.
이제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제 그런 것들. 예, 뭐 제가 일방적으로 전해드리기보다는 이제 관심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보실 수 있어야 될 텐데, 그래서 이제 사실은 성경 공부의 가장 기초는 성경에 정확하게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가를 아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은 대충 읽고 그걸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해갖고 머리에 저장하고 있다가 엉뚱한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정확하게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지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본문을 오늘 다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갔기 때문에 앞부분만 조금 하고 마치도록 할 텐데요. 자, 다시 한번 내용을 보실 텐데, 이 21절 앞부분에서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계셨다가 가다라 지방으로 건너가셨다가 다시 그 건너편으로 돌아오셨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너편으로 건너갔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어디로 건너가는지는 성경에 써 있지 않기 때문에 원래 자리로 돌아가지 않으셨을까, 가버나움 지역으로. 예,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건너오시니까 이미 소문이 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분께로 모였고, 예수님께서는 바닷가에 계시더라. 바닷가에 계신 이유가 아마도 바닷가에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리니까 지난번처럼 이제 간격을 좀 두고서 말씀을 하시려고 바닷가에서 육지 쪽으로 이제 설교를 하셨는데 아마도 대중설교가 가능한 지형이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실 때도 그리고 사람들에게 가르치실 때도 뭐 100명, 200명 정도가 아니라 몇천 명이 군중들이 모였을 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맨 목소리로 그 마이크나 스피커도 없이 어떻게 그 많은 사람에게 소리를 전달할 수 있겠느냐 하고 이제 사람들이 회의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이제 성지순례를 가서 현장을 가보면 작은 소리조차도 수천 명이 들을 수 있는 구조를 가진 그런 지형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런 것들을 다 아시고 작은 소리지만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장소를 택하셔서 이제 가르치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목사님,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지금 방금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야기하셨지 않습니까? 그 오병이어의 그 행위를 예수님께서 행하실 때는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근데 그 축사의 의미하고 지금 기존 그 예배당들에서 목사들이 하는 축도하고의 차이점이 뭡니까?
축사하시고 그랬죠. 예. 축사와 축도의 차이점이요?
예.
기존 목사들은 손들고 그 고린도 후서 13장 13절 가지고 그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뭐 이렇게 막 하는 그 이야기는 축도지 않습니까?
이제 축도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면 예, 축도, 그 뭐 지금 다 아는 게 축도인데 예수님께서는 왜 축사를 하셨는데 자칭 주의 종이라고 하는 자들은 왜 축도를 합니까?
예. 예. 왜 주님의 흉내를 내느냐는 뜻으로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흉내를 내는 게 아니라 성경에는 축도라는 내용이 없습니다.
예. 아, 예.
예, 성경에는 아무리 봐도 축도라는 내용이 없는데 주의 종 열심히 믿고 우리 목사님이 최고라 하는 자칭 주의 종들이 그 제일 중요한 그 부분에서 축사를 하지 아니하고 축도를 하거든요.
제가 뭔가 잘못한 것 같은 느낌이. <laughs> 예. 예.
그 이 축도가 왜 성경에 있는 대로 안 하고 성경에 없는 것을 갖다가 가져와서 축도를 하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 근데 어쨌든 지금 이 여기 주제하고는 조금 약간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질문을 하라고 하시니까 그 질문에 대해서 제가 성경에 없는 내용을 질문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요. 질문도
성경에 있는 내용을 질문하니까 화를 내는 게 아니라 목소리가 커서 그렇습니다.
아니, 화내지 마시고요. 아니, 지금 오늘의 주제는 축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건 예배 후에 뭐 논의하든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 얘기를 잘못 꺼내면 2단 시비 걸리면서 이상해집니다. 예, 어쨌든 이제 교회의 그 내부 법으로는 목사가 목사 안수를 받지 않은 사람이 축도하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예. 하여튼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왜 그렇게 하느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좀 더 스터디가 필요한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일단 미루겠습니다. 예. 자, 뭐 이건 사소한 것이지만 야이로라는 이름의 뜻이 야일이라는 그 히브리어로 야일이라고 하는 이름의 헬라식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야일이라는 말이 깨달은 사람, 그는 빛난다 이런 뜻을 가진 이름인데 이것이 성경에도 나옵니다. 민수기 32장 41절 함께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것의 작은 고을들을 빼앗고 그것들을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아마 그 야일이란 이름으로부터 유래된 이름이 야이로다. 뭐 이거 참고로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회당장이면 상당히 그 지역에서 권위가 있는 사람입니다. 아마도 그 지역에서 가장 존경받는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높은데, 이제 그런 사람조차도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다는 얘기는 예수님의 능력과 권위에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그런데 이제 그가 어린 딸이 죽게 되어서 이제 예수님께 와서 간절하게 살려달라고 안수해달라고 하시는데, 때로는 예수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말씀으로만 치유하시고 직접 가지 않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이 경우는 직접 예수님이 가셔서 이제 안수를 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앞뒤 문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이제 조금 있다가 가신 게 아니라 즉시 출발했다. 왜냐하면 아마도 회당장의 딸이 아주 긴박하게 이제 빨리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아주 응급 상황이었을 가능성이 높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즉시 급하게 가야 되는데 중간에 일이 생기면서 지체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럼 누가 제일 속이 타겠습니까? 예, 회당장이 속이 타겠죠. 그렇죠? 빨리 가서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또 다른 사건에 연루돼서 지체가 되니까, 예, 그렇게 됩니다. 혈루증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만성하혈증이라고 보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혈루증하고 만성하혈증은 좀 다른 증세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그녀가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부유했던 여인이라는 걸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의사에게 진료를 받으려면 사실 돈이 없는 가난한 사람은 한 번 받기도 쉽지 않거든요. 근데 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니면서 그 병을 치료하고자 했다는 것은 상당히 그래도 재력이 어느 정도 있었던, 여유가 있었던 사람인데 결국은 그 재산을 다 허비하고 이제 가난한 상태까지 돼서 절망적이죠, 이 여인도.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예수님의 손을 듣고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사실 우리한테는 뭐 가벼운 일처럼 보이지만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의 관습으로 볼 때에는 금기시되는 일입니다. 그렇죠? 예, 병들어 있는 사람들, 특히 피를 흘리는 사람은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금해야 되거든요. 스스로 금해야 되고 공동체에서도 분리를 시키는데, 그런 부정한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댔다는 얘기는 법으로 금지된, 율법으로 금지된 일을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발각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 거기에 대한 처벌을 받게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여인이 뭐 정말 목숨을 걸고 돌 맞아 죽을 각오를 하면서 예수님과 접촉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의 개념으로 볼 때는 예수님의 자기가 부정한 상태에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거는요, 그 부정함을 예수님에게 옮기는 일입니다. 그렇죠? 그럼 예수님도 부정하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놀랍게도 그 부정한 여인의 부정함을 예수님께 옮겼는데, 전가시켰는데 나음을 얻은 거예요. 뭔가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예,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대신 넘겨받으셔서 대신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히 회복되는 그런 내용하고 너무나 닮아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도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의미를 담아두신 그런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28절에 보면 내가 그분의 옷에만 손을 대도 온전하게 될 것이다. 옷에 닿기만 해도 나을 것이다. 뭐 떠오르는 말씀 없나요? 아주 사소한 건데 그 사소한 것을 통해서도 구원을 얻는다는 의미니까, 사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방법의 핵심이 뭐죠? 믿기만 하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너무나 단순하지만 작은 일이지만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예. 그래서 나중에 이 여인을 낫게 한 후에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는 표현을 하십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여인의 행위로 구원을 얻은 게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 30절부터 34절까지 함께 다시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즉시 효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스스로 아시고 밀려드는 무리 가운데서 돌이키며 이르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이르되 무리가 주께 몰려드는 것을 보시면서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하고 말씀하시나이까 하되 그분께서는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거늘 그 여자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고 두려워서 떨며 나와 그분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그분께 아뢰니라. 그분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온전하게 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역병에서 놓여 온전할지어다 하시니라.
사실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 그냥 가셔도 되는데 굳이 누가 내 몸에 손을 댔다, 내 옷에 손을 댔다 하고 그 일을 드러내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알게 하시거든요. 더군다나 상황은 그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이 너무 급해서 빠르게 가야 되는데 오히려 예수님이 일부러 지연시킨 것 같은 상황입니다. 맞죠? 예. 어쨌든 옷에 손을 댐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여인이 정결한 여인으로 바뀌게 되는데 굳이 은밀한 일을 드러내시는 이유가 있을 건데
여인을 안심시키기
여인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그것도 뭐 하나의 이유일 수도 있는데 좀 더 깊은 이유가 있겠죠?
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믿음으로 온전하게 됐다. 온전하게 됐다는 얘기는 오직 의인만이 온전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하는 그 원리하고 구원의 원리와 같은 메시지를 예수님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인의 죄책감, 두려움 또는 수치심 이런 것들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믿음으로냐 행위로냐 하는 것이 신학적인 큰 논쟁 중에 하나죠. 예. 우리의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습니까? 행위로 말미암습니까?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는데, 근데 문제는 야고보서에 보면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러니까 진정한 믿음이 아니다. 그 말씀과는 어떻게 조화가 되죠?
달란트를 많이 얻어야
옆에 있는 분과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달란트를 많이 얻어야
달란트를 많이 얻으면 구원받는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1달란트만 계속 가지고 있지 말고 많이 얻어온 사람들이라고.
아, 자기에게 받은 달란트를 늘려야 구원받는다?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러면 큰일 이단인데. 자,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냐 행위로 구원받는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한 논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성경 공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